하나님, 이른 새벽 하나님의 은혜가 그리워 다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품에 안에서 하루를 시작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따뜻하고 포근한 하나님의 품 안에서 오늘 하루를 시작할 때 참된 평안과 감사와 기쁨이 우리에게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이 아침 다시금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비추어 주시고 오늘 하루의 여정 또한 밝은 빛으로 인도하셔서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과 공간이 주님의 임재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의 가사처럼 어려운 일 당할 때마다 더욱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밝을 때에는 노래로, 어두울 때는 기도로, 위태할 때에는 도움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내 힘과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을 더욱 의지하게 되며 하나님과 더욱 친밀한 교제와 연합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특별히 나의 고민과 염려를 주님께 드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생각과 마음으로 새 힘을 얻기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짐을 대신 짊어지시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고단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으로 인해 과거에 대해서는 감사하고 미래에 대해서는 소망을 품으며 현재의 어려움에 대해서는 인내할 수 있는 참된 믿음으로 충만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끊임없이 염려하고 불안해하느라 고단했던 우리의 삶에 오늘 이 아침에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이 가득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가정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실 때 홀로 보내지 아니하시고 부모님의 사랑 속에서, 형제 자매 간의 따뜻한 우애 속에서, 가정이라는 따뜻한 보금자리에서 자라날 수 있도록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든든한 울타리와 어머니의 따뜻한 품 안에서 자라나게 하셨습니다. 때로는 가정으로 인해 어렵고 힘든 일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을 벗어나 살고 싶은 마음도 때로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족의 소중함을 잊고 불평만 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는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부터 설 명절 연휴가 시작됩니다. 가족들이 모여 서로를 맞이할 때 반가움과 기쁨을 나누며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가족의 관계가 더욱 풍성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천국의 모습을 미리 맛볼 수 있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낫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리 말씀하셨사오니 우리의 가정이 물질로 인해 서로 다투고 미워하는 가정이 되지 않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며 화목할 수 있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교회가 어두워져만 가는 세상의 등불이 되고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모든 이들이 주님 앞으로 나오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자들이 교회를 어머니의 품으로 여기며 이곳에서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죄와 사망에서 벗어난 참된 자유를 누리는 기쁨이 무엇인지 깨닫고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점점 하나님에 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하여 냉담해져 가는 이 시대를 다시금 성령께서 친히 찾아와 주셔서 이곳에 발걸음하는 모든 이들의 마음에 믿음을 창조해 주시고 예수를 주로 고백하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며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해져 갔던 초대교회 모습을 회복할 수 있는 소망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서 상처를 받고 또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아 더 이상 교회를 나오지 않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기독교인이지만 예수님의 인격과 삶을 따르지 못한 우리의 잘못이 있는지 먼저 돌아봅니다. 혹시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 마음의 상처를 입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이가 있다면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지언정 그러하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 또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인격과 언어가 날마다 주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 4박 5일 일정으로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떠나는 의료선교부 선교팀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명절 연휴를 포기하고 선교의 현장으로 떠나는 이들에게 주님께서 하늘의 위로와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팀원들이 성령 안에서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현지인들을 치료할 때 주님께서 친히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의 육신뿐만 아니라 영혼까지 치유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보람된 마음을 가득 안고 건강한 모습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매일 아침 읽고 있는 역대하의 말씀을 통하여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성 듣기 원합니다. 히스기야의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 듣게 하시고 또한 듣는 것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진보를 이루며 성숙한 신앙인격을 갖추는 자들로 성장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32장 1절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32장 1절로 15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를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히스기야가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치러 온 것을 보고 그의 방백들과 용사들과 더불어 의논하고 성 밖의 모든 물 근원을 막고자 하매 그들이 돕더라. 이에 백성이 많이 모여 모든 물 근원과 땅으로 흘러가는 시내를 막고 이르되 어찌 앗수르 왕들이 와서 많은 물을 얻게 하리요 하고 히스기야가 힘을 내어 무너진 모든 성벽을 보수하되 망대까지 높이 쌓고 또 외성을 쌓고 다윗성의 밀로를 견고하게 하고 무기와 방패를 많이 만들고 군대 지휘관들을 세워 백성을 거느리게 하고 성문 광장에서 자기 앞에 무리를 모으고 말로 위로하여 이르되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가 함께하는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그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그의 온 군대를 거느리고 라기스를 치며 그의 신하들을 예루살렘에 보내어 유다 왕 히스기야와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앗수르 왕 산헤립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예루살렘에 에워싸여 있으면서 무엇을 의뢰하느냐? 히스기야가 너희를 꾀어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리시라 하거니와 이 어찌 너희를 주림과 목마름으로 죽게 함이 아니냐? 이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다만 한 제단 앞에서 예배하고 그 위에 분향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나와 내 조상들이 이방 모든 백성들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모든 나라의 신들이 능히 그들의 땅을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있었느냐? 내 조상들이 진멸한 모든 나라의 그 모든 신들 중에 누가 능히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건져내었기에 너희 하나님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그런즉 이와 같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꾀물 받지 말라. 그를 믿지도 말라. 어떤 백성이나 어떤 나라의 신도 능히 자기의 백성을 나의 손과 나의 조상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였나니 하물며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하였더라. 예, 우리는 히스기야가 왕이 되고 나서 바로 즉시 시행했던 그 종교 개혁에 대해서 우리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그가 왕위에 오른 다음에 바로 했던 것은 성전문을 열고 성전을 청소하고 성전의 모든 번제와 예배를 정상화시키고, 그리고 또 유월절과 같은 절기 예배를 드리고, 그 절기 예배를 드릴 때 많은 백성들과 함께 아주 흥겨운 예배를 드려서 일주일이 아니라 2주 동안, 그렇게 14일 동안 유월절 예배를 드릴 만큼 뜨거운 예배, 감격적인 예배를 회복하였고, 그리고 예배를 마친 후에는 이제 그 이후로 예배를 이끌어갈 또 예배를 도울 레위인들과 또 제사장들의 모든 처우들이라든가 삶의 문제들을 해결해 가면서 이제 모든 예배가 정상화될 수 있도록, 또 모든 우리 그 유대인들의 그 예배 생활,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그 생활이 정상화될 수 있도록, 일상화될 수 있도록 그렇게 개혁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이런 쭉 그 개혁의 과정을 읽어보았는데 히스기야의 그 예배 개혁이야말로 참 뜨거운 예배 개혁이었다. 감격이 있는 예배 개혁이었고 자발적인 예배 개혁이었고, 그리고 예배 개혁이라고 하는 것이 삶의 모든 것들을 바꿔놓았다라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단지 예배만 그렇게 바꾼 것이 아니라 이 예배가 바뀌면서 삶이 바뀌고, 그리고 또 레위인들과 또 제사장들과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그런 모습으로 바뀌어가고, 이웃들과 함께 살아가는 모습으로, 그런 모습으로 바뀌어가는 그런 그 예배의 어떤 결과라 그럴까요? 예배가 보여주는 영향의 권이 얼마나 넓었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이 이후에 일어났던 히스기야 왕 시절에 일어났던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 열왕기서에는 이 내용이 굉장히 자세하게 다루어지고 있고 또 두 번에 걸쳐 있는 그 히스기야 왕의 대처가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또 내용도 상당히 길게 이루어져 있어서 열왕기하 18장, 19장 이렇게 이어지면서 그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고요. 또 이사야서에서도 그것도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는 36장 이후에 전개되고 있는데, 이 내용이 오늘 본문에는 아주 생각보다는 짧게, 그 앞에 있는 열왕기서보다는 굉장히 짧게 전개가 되면서 하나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오늘 본문 속의 이 역대기에서는 어떤 역사적인 정황이라든가 정치적인 상황 이런 것들의 과정들 이런 것보다는 그 서로 간의 어떤 신앙의 싸움이라 그럴까요? 히스기야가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는 내용과 그리고 이제 적군 산헤립이 그 자신의 장군을 보내서 이제 협박하는 그런 내용이 두 가지 내용이 전개되고 있는데, 뭐 전쟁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나오지는 않고 도리어 어떤 말과 말의 싸움이라 그럴까요? 신앙과 신앙의 대결이라 그럴까 하는 그런 내용이 주된 내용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주 압축되어 있으면서도 중심 내용들을 잘 다루고 있는 그런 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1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여러분, 그 1절 말씀이 참 깊이 묵상할 말씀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늘 또 예배자로 살면서 신앙생활하면서 늘 마음에 새겨 두어야 할 말씀이기도 한데요. 이런 일이 참 일어나기를 원치 않지만 우리 삶에는 이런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나곤 합니다. 여기 보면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충성된 일을 한 후다라는 말은 앞선 히스기야의 그 예배 개혁, 성전을 열고 예배당을 청소하고 그리고 또 예배를 회복하고 유월절을 회복하고 그리고 모든 그 하나님의 율법을 다시 정상화시키는 이와 같은 일들을 했던 이 수많은 충성된 일, 이것입니다. 이런 모든 일들을 한 후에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열왕기서에는 이런 인과관계를 특별하게 거명하진 않은데 역대기는 이 부분을 인과관계로 이렇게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우리 소망교회가 만약에 이런 정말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고 성전이 깨끗해지고 그리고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함께 하나가 되고 또 서로 나눔이 있고 뜨거움이 있고 이런 영적인 어떤 뜨거운 그런 경험을 하게 되는 예배 회복이 일어났다, 감격적인 그런 예배가 살아났다 라고 했을 때, 자, 이런 일이 일어난 이후에, 이런 특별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후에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을 기대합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셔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큰 일들을 할 수 있고 나라가 팽창하고 나라가 성장하고 뭐 이런 것들, 우리 교회도 그럴 거 아닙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대할 것 같은데, 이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인과관계가 상당히 어그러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우리의 기대와는 상당히 다른 것 같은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했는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예배가 회복이 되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는데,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점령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아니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고 회복을 잘 했는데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냐? 이게 인과관계가 좀 잘못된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아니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그리고 예배자가 되고 그리고 예배가 뜨거운 예배가 되었는데 이 예배자가 온전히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환경을 만들어 주시고 해 주셔야 됐는데, 그런데 그만 이 결과가, 이 일이 일어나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얻은 결과는 산헤립의 도전이었고 산헤립의 침략이었다. 아시리아의 침략이었다. 이게 얼마나 허망한 그런 일입니까? 이것이 어떻게 인과관계가 되느냐? 그렇다면 우리가 예배를 드릴 필요가 있느냐? 그렇다면 우리가 예배를 회복할 이유가 있겠느냐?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내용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역대기는 이 내용을 인과관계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참 이게 많이 깊이 생각해 볼 만한 그런 문장입니다. 자, 이런 충성된 일을 하고 예배가 회복되는 그런 일이 있은 후에 그 다음에 지금 나라에 어려운 일이 찾아오게 되었다라는 뜻이거든요. 지금 나라에 어려운 일이 찾아왔죠. 자, 그러면 충성되는 일을 하였기 때문에 나라에 어려운 일이 찾아왔다? 그런 뜻일까요? 그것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역대기 의미는 충성된 일을 하고 예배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을 때에 인생에서 위기가 닥치는 모든 위기들은 모든 사람들에게 다 동일하게 이어지죠. 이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강대국이 형성이 되면서 지금 이 강대국이 그들을 쳐들어오게 되는 좀 그와 같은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와 같은 인생의 위기가 닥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여기서 말하는 이 인과관계는 사실 끝까지 봐야 되는 인과관계입니다. 여기서 이제 출발점에서 이 두 가지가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자, 예배가 회복되고 진실된 신앙인이 되었을 후에, 그런데 그런다가 그만 이렇게 신실한 신앙인이 되었는데 그때 나에게 인생의 문제가 찾아온 겁니다. 이 인생의 문제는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겁니다. 건강의 문제가 찾아올 수도 있고, 또는 뭐 사업의 문제가 찾아올 수도 있고, 뭐 외적인 여러 가지 정황 때문에 뭐 전쟁의 문제가 찾아올 수도 있고, 다툼의 문제가 찾아올 수도 있고, 이것은 국제적인 정세나 또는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인간이 겪는 그런 모두가 겪는 그런 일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일이 찾아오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런 일이 찾아왔을 때 어떻게 됩니까? 이런 일이 찾아왔을 때 이를 충성된 일로 이렇게 예배자가 되었을 때 이 공동체는 또 이스라엘 공동체는 이것을 거뜬히 이겨낼 수 있었다. 사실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근데 이 1절만 보게 되면 인과관계가 굉장히 어그러진 것 같아서 실망스럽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도 그럴 때가 참 많습니다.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잘해보려고 하고, 이제부터 좀 열심히 신앙생활 해야지. 그래서 교회생활도 열심히 하고 헌금생활도 잘하고 봉사생활도 잘했더니 덜컥 뭐 병에 걸렸다. 덜컥 이런 일이 생겼다. 얼마나 실망스럽습니까? 잘해보려고 하는데 잘 되고 있었는데 신앙생활도 더 깊어지고 있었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니? 하나님께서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려고 그러니까 병을 주셨나? 이것이 아니라 병이 찾아온 것은 인간에게는 그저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적용될 수밖에 없는 인간의 숙명입니다. 그런데 다행인 것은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을 붙잡고 있었다. 신앙이 온전하게 있었다. 그래서 병이 찾아왔지만 그러나 그것을 거뜬히 주님과 함께 이겨낼 수 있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관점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자, 1절이 주는 의미가 참 굉장히 복합적입니다. 이 1절에서만 멈추어 서게 되면 시험에 듭니다. 그렇죠? 그런데 1절 이후를 넘어서야 이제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진행되는 모든 내용들을 알아야, 아, 내가 신앙을 잘 가졌구나. 내가 신앙을 회복한 것이 이런 의미가 있었구나. 온 백성이 한 마음으로 이제 이 문제를 대처해 나가고 이겨나갑니다. 흐트러짐이 없습니다. 사실 오늘의 이야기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두 가지 관점의 차이가 이제 부딪히는 것인데요. 자, 히스기야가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치러 온 것을 보고는 이제 그가 의논을 하고 이제 일을 해나가기 시작하는데 3절을 읽겠습니다. 그의 방백들과 용사들과 더불어 의논하고 성 밖의 모든 물 근원을 막고자 하매 그들이 돕더라. 자, 방백들과 용사들과 더불어 의논했습니다. 자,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리고 한 가지 생각한 것은 예루살렘을 점령했을 때 예루살렘을 점령한 그 적군이 물을 얻을 수 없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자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예루살렘으로는 물이 흘러 들어가게 하지만 물이 숨겨놓게 놓아서 바깥에서는 물을 못 구하게 하는 그런 이제 전략을 의논해서 세웠다라고 하는 의미겠습니다. 4절도 같은 내용인데요. 이에 백성이 많이 모여 모든 물 근원과 땅으로 흘러가는 시내를 막고 이르되 어찌 앗수르 왕들이 와서 많은 물을 얻게 하리요 하고. 자, 그래서 이 히스기야 터널, 이제 여러분 뭐 이렇게 성지에 가시면 그런 것들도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듣게 되시는데, 히스기야 시대에 터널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역사적인 이야기도 듣게 되시는데요.
바로 이 부분과 연결된 것이 아닐까 우리가 그렇게 추정이 되기도 합니다. 자, 히스기야는 나름대로의 방법을 강구합니다. 나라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을 간구하고요. 먼저 그렇게 흔들리거나 하지 않았고 먼저 구체적으로 아주 충성되게 충실되게 나름의 방법들을 간구해 가기 시작합니다. 5절 말씀 읽습니다. 히스기야가 힘을 내어 무너진 모든 성벽을 보수하되 망대까지 높이 쌓고 외성을 쌓고 다윗성의 밀로를 견고하게 하고 무기와 방패를 많이 만들고. 우선 5절을 보면 이제 그 예루살렘 지역을 요새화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바깥에 물이 드러나지 않도록 만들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성벽을 보수하고 망대를 높이 쌓고 외성을 쌓고 또 다윗성 그 안쪽에 있는 성을 밀로성을 또 밀로를 견고하게 했다. 이제 든든하게 요새화시켰다는 얘기고, 두 번째는 무기와 방패를 많이 만들었다라고 했습니다. 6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군대 지휘관들을 세워 백성을 거느리게 하고 성문 광장에서 자기 앞에 무리를 모으고 말로 위로하여 이르되. 자, 여기 보면 군사 조직도 점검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연설을 합니다. 자, 이 위기에 처한 이스라엘, 이 남유다를 향하여 히스기야는 연설을 하는데요. 그 연설의 내용이 7절과 8절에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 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자, 여기 보면 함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더 크시다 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을 이제 이야기합니다. 먼저 군사적으로 준비를 단단히 하고 나름의 준비를 합니다. 그러나 지금 수적으로나 모든 면에서는 열세겠죠. 자, 인간적으로 본다면 참 열세의 국면이 지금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신력이라 그럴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은 분명합니다. 하나의 신앙입니다. 바로 여호와 신앙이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는 그 어떤 것보다, 그들이 함께하는 어떤 것보다 크시다라고 하는, 그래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도울 것이고 여호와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입니다. 이것으로 백성들이 안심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백성들이 안심했다라는 말이 흥미롭습니다. 만약에 백성들이 한 신앙 안으로 모여있지 않았더라면 아마 여기서 동요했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모세가 인도해서 출애굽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물만 없어도 동요하고 불평하고 하지 않았습니까? 같은 신앙을 갖지 못했습니다. 흐트러졌습니다. 그래서 동요가 일어나고 그랬는데 지금 이 부분을 보면 자, 지금 위기는 닥쳤지만, 위기라고 하는 것은 어쩔 수 없이 우리에게 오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들은 예배자가 되어 있었고 신앙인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위기 앞에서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에 그들은 신앙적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모두가 다 그 같은 마음을 받아들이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한 신앙 안에서 하나가 되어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집안에서도 혹시라도 뭐 어떤 분이 갑자기 어려운 일을 당하거나 이렇게 힘들었을 때 온 집안이 같은 신앙 안에 있으면 이런 일이, 어떤 일이 일어날 때, 뭐 사업이 어려워지거나 또 때로는 건강이 약해지거나 그랬을 때 온 집안이 한 신앙 안에 있으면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한 마음으로 온 가정이 기도할 수 있지만, 그러나 신앙 안에 함께 있지 않으면 어떤 어려움이 왔을 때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거야 하지만 다른 형제나 다른 사람들은 거 봐라, 누가 지켜주는 거냐, 도리어 그렇게 불평하고 때로는 뭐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느냐 도리어 그렇게 반론을 제기할 수 있죠. 자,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백성들이 한 마음이 되었다. 왜 그랬습니까? 신앙 안에 그들이 지금 하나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말씀 속에 그들은 지금 그 마음의 위로를 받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9절에 보면 이제 산헤립이 그 신하들을 보내서 자기 자신은 라기스에 있고 그러면서 예루살렘의 신하들을 보내서 유다 무리에게 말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열왕기에는 그 내용이 좀 더 길게 나오기도 하고 또 그 사람 보냈던 신하가 랍사게라고 하는 신하, 그 외에도 두 사람이 있습니다만은 그 신하를 통해서 이와 같은 이야기를 했다는 내용이 나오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아수르의 왕 산헤립이 하는 이 말 속에 굉장히 흥미로운 내용이 나옵니다. 너희가 무엇을 의뢰하느냐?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예루살렘에 에워싸여 있으면서 무엇을 의뢰하느냐? 네가 지금 거기서 너희가 무엇을 의뢰하느냐? 라고 말하면서 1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조상들이 진멸한 모든 나라의 그 모든 신들 중에 누가 능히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건져내었기에 너희 하나님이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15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런즉 이와 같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꾀임을 받지 말라. 그를 믿지도 말라. 어떤 백성이나 어떤 나라의 신도 능히 자기 백성을 나의 손과 나의 조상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였나니 하물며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하였더라.
이 지금 앗수르의 그 산헤립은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그 정신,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이 신앙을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어떻게든지 이걸 흔들어 놓는 거죠. 너희가 내 손에서 벗어날 수 있겠느냐? 너희 하나님이 내 손으로부터 벗어나도록 너희를 지켜줄 수 있겠느냐? 라고 하는 것을 지금 강력하게 이야기하면서 그 내분을 지금 조장하는 그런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어떻게 반응할지, 또 이것에 대해서 어떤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이제 다음에 이야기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예, 오늘 본문 읽으면서 정말 예배자가 된 것이 어떤 의미일까? 우리가 진정한 신앙을 갖고 바른 신앙 안에 산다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를 또 깊이 생각하게 하는 그런 내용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특별히 오늘은 1절 말씀을 좀 깊이 묵상하면서 혹시라도 나에게 어떤 어려움이 올 때라도, 그러나 그것은 내가 예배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희망이 있는 거다라고 하는 사실을 꼭 함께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